혹시 추운 겨울에도 따뜻함을 놓치고 싶지 않으신가요? 티엘팩토리 충전식 손난로는 휴대가 간편하면서도 강력한 온기로 손끝까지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Artlist.io.
충전식이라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어 배터리 걱정 없이 오랜 시간 따뜻함을 유지할 수 있으며 빠른 충전 기능으로 긴급 상황에서도 바로 사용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이 뛰어나며 안전한 사용을 위한 다양한 보호 기능도 갖추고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겨울철 야외 활동이나 출근길, 캠핑 등 다양한 상황에서 꼭 필요한 필수 아이템. 지금 바로 티엘팩토리 충전식 손난로로 따뜻함을 경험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